안녕하세요. 오늘은 유포테이블 귀멸의 칼날 여름 신상 아크릴입니다. 아이스크림 카페 아크릴인데 유포에서 계절마다 신상이 나와요. 여름 같은 경우는 이 여름방학 시리즈가 있었고 여름 축제 시리즈도 있는데 작년에는 여름에 뭐가 나왔는지 기억이 안 나네. 요거 제가 좋아하는 일러입니다. 여름 축제도 이건 이제 두 명씩 끼울 수가 있어서 좋았죠. 유포테이블 온라인 샵이 시스템이 약간 바뀌면서 원래는 수주 예약만 받았거든요. 이제 예약으로 구매를 하시면 4개월 뒤에 받게 되는 예약만 있었는데 이번에 재고 판매도 생겼어요. 재고는 이제 바로 보내주는 거예요. 그래서 재고는 수량 한정이고 품절되면 끝! 근데 제가 그동안 계속 말씀드렸었지만 수주 예약을 하면은 웬만하면 세트가 맞춰서 와요. 뭐 8종류다 그러면은 8개 시키면은 웬만하면은 8종류 세트로 옵니다. 근데 이제 생 랜덤. 그래서 제가 재고품을 잘 안 사는데 이번에는 4개월 기다리기가 좀 힘들어가지고 그냥 랜덤으로 사봤어요. 그리고 요즘 환율이 싸잖아요. 그 수주 예약을 하면은 출금도 4개월 뒤에 되는 거예요. 그 발매 이래. 포장이 보니까 중국 made in China고요. 생 랜덤 16개 샀습니다. 8종류 랜덤이라서 생 랜덤 또 보겠습니다. 떨리는데. 반대야. 오! 렌고쿠가 1트에? 이렇게 보시면은 오, 이렇게 판에 들어있네요. 이렇게 렌고쿠가 있고 아이스크림이 있습니다. 원래 신상이 나오면은 엽서랑 음료가 나와요. 근데 이번에는 아이스크림을 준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 유포 카페도 한번 갔다 오려고요. 오, 아싸! 렌고쿠가 2개는 나와야 됩니다. 왜냐면 16개나 샀기 때문에 2개는 나와줘야 돼. 제가 코노를 1시간 반을 갔다 왔더니 목이 아프네요. 오! 자꾸 뒤집어서 나오네. 탄지로는 메론이네. 이 아이스크림 디자인이 너무 귀여워요. 애들 카페 알바 복장도 너무 귀엽고 아이스크림도 너무 귀여워. 그래서 저는 이번 여름 신상이 되게 잘 나온 것 같아서 참지 못하고 재고품을 구매를 했습니다. 그냥 골고루만 주면 좋겠어. 하지만 오, 카나오? 카나오는 뭐야 이거? 뭐지 이게? 자몽. 자몽.
이 아크릴이 엄청 커요. 왠지 무게가 많이 나왔더라고. 이거 여름방학이랑 비교를 해보시면 아크릴 엄청 큽니다. 여름축제 그 사이즈였던 것 같아요. 이게 배경이 있는 경우 이렇게. 쪼쪼쪼쪼. 핫, 카나오. 카나오 2개. 카나오는 더 나오면 안 돼. 중복은 2개까지만 허용합니다. 핫, 오. 무이치로. 이번에 <laughs> 무이치로가 진짜 귀엽게 나왔거든요. 아니, 무이치로 이 표정 뭐냐고. <laughs> 이 초콜릿에 들고 있는 무이치로 표정이 너무 귀여워. 이런 표정이 나온 적이 없거든요, 무이치로. 그리고 무이치로는 민초네요. 저는 극성 민초파입니다. 민초 논쟁이 없을 때부터 그냥 자연스럽게 민초를 먹었어요. 왜냐면 우리 집 사람들도 다 민초파거든. 베라에서 맨날 민초 먹었는데 갑자기 민초를 싫어하는 그런 집단이 생겨가지고. 아! 카나오 그만! 안 됩니다. 나 카나오 너무 많은데 집에. 야! 근데 봉투 색깔이 너무 안 예쁜 오렌지야. 핫. 무이. 무이. 하나나나나나. 또. 아, 오. 오늘 생일인 히메지마예요. 토끼, 이거 뭐지? 토끼 젤리? 귀엽다. 초콜릿. 역시 히메지마 컬러에 맞게 초코 아이스크림. 헛, 오, 이노스케. 이노스케는 소다 맛이에요. 소다 맛. <laughs> 이거 너무 귀여워. 이 멧돼지처럼 아몬드 귀를 달아줬어. 이노스케도 귀여운데? 멧돼지 가방? 이노스케. 아직 우주이도 있고 시노부도 있습니다. 둘만 나오면 되겠다. 그러면 <gasps> 와, 렌고쿠다. 아싸. 다행이군요. 다음은 오! 초코 아이스크림. 아직 5개 남았습니다. 우주이. 우주이는 뭔 맛이야 이게? 이것도 소다 아니야? 크림, 이건 크림 소다 맛인가? 그리고 이번에 우주이가 머리 푼 걸로 나왔어요. 우주이는 저 머리가 제일 이쁜 것 같아요. 은근 골고루 나온다?
다음, 짠! 골고루 나온다고 말하자마자 중복이야. 네, 이제 히메지마도 그만. 3개나 나왔어. 더 나오면 안 돼. 시노부, 시노부. 다음, 초, 어! 이노스케. 다음, 헛. 안 돼! 마지막 한 개입니다. 안 돼! 랜덤인 거 맞겠죠? 왜 난 항상 히메지마가 많이 나오는 것 같지? 4개, 4개. 아니 왜 시노부가 없냐고. 요거 히메지마 2개만 시노부로 왔으면은 그래도 나쁘지 않은데. 아, 열받네 또. 아, 집에 히메지마가 너무 많은데요? 4개나 주셨어요. 감사해요. 오타쿠는 언제까지 랜덤에 고통받아야 되는 걸까? 이거 뒤에 필름이 있네요. 여름에 요거 아이스크림 아크릴이랑 사진을 찍고 싶어가지고 재고품을 사봤는데 잘못된 선택이었을까요? 렌고쿠도 항상 2개 이상이 안 나오네. 3개는 절대 안 나와. 예쁘다. 진짜 예뻐. 근데 결과가 아무튼 예쁘죠? 아직 한국에는 입고가 안 된 것 같은데 곧 입고가 될 것 같으니까 만약에 구매를 하고 싶으시다면은 유포 오프라인을 노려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안녕.